일단 토마토 페이스트부터 사러 갈까?
그래? 이거면 돼?
응.
더 안 사도 돼?
응.
뭐 없나? 사람?
어, 초코 하나 남았어.
그러니까 대박.
하나 남은 초코.
시작하겠습니다.
장바구니 구매 여부를 선택해주세요.
네, 아닙니다. 가볼.
여기 내려놔야 돼요.
네.
까지 밀어넣으세요.
여기네요. 하하.
진행 중입니다. 진행 중입니다. 결제가.
아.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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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선물이죠. 껍질 있어도 되니? 아, 근데 이게 에어프라이기 할 때는 껍질을 벗기면 안 돼. 왠 줄 알아? 이 껍질이 나중에 엄청 바삭바삭하고 맛있거든. 조금 조금 할까? 마늘.
다 썼니? 없네. 토마토 퓨리 조금만. 많이 넣었나?
아, 냄새. 음.
좀 맵겠다.
와. 토마토 스튜. 이건 이름이 뭐야, 원아?
모르겠어. 뭐야, 어디까지 가네요? 웨이컴 이거. 킴숀 미용실. 킴숀 미용실의 원장 킴숀이 머리를.
물을 살짝 뿌려야 됩니다. 이게 젖은 상태에서야 잘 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그렇습니다.
확실합니까?
또 뿌리고,
제대로 뿌린 거 맞아요?
네, 이 다이슨, 다이슨 에어랩.
뭐 지금 머리가 안 젖은데?
젖었는데 여기?
그래?
일단 뽕을 먼저 살려줄게요.
아, 나 왜 불안하지? 연이 머리랑 내 머리는 달라, 달라.
달아. 나 당황했어.
<laughs> 달라.
일단 이걸로 머리 뽕 살려줄 겁니다.
아, 원장님 두피가 너무 뜨거운데요?
<laughs>
뭐야? 이, 잠깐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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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가만히 있어봐.
아, 아직 아니지?
아니야, 아직 아니야.
아, 다 된 거 아니죠?
아직 아니야.
아, 깜짝 놀랐잖아요.
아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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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다 된 줄 알고.
뜨거워요?
좀, 아!
아, 뜨거워. 뜨거워?
와, 방금 머리 다 탈 뻔했다. <laughs> 잠깐만요. <laughs> 이거 뭐야? 이거 뭐냐고? <laughs> 이거 뭐냐고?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아,
아니, 잠깐만.
다시 머리 감아야 되겠네.
아니야, 아니야, 잠깐만.
이게 뭐죠? 이 미용실.
잠깐만, 나 보자.
<laughs>
<laughs> 위에 있어서 그래. 내가 가만히 있어봐.
아, 진- 이거 그냥 다시 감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아니야, 자다 일로 눌려갖고 막 붕 뜬 머리잖아.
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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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어, 괜찮은데?
어, 밸런스가 안 맞아, 여보.
뭐가 어디가? 어, 진짜 괜찮아.
여보, 봐도 여기만 너무 툭 튀어나와 있잖아.
아니, 거기 좀 있으면 이제 죽는다니까. 근데 거기 좀 있으면 죽어.
아, 이제 그만.
아, 가만 있어봐. 한 번 여기만 더.
짜자잔.
짜자잔.
자, 하겐다즈를 먹어봅시다. 아, 아. 와, 뭐야. 대박.
음. 어, 어. 뭐야?